네, 안녕하세요. 헤리파터입니다. 자기 전에 잠깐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갑자기 구독자가 많이 는 TV 한세상님의 채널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고, 유튜브를 바라보는 저의 시각이나 많은 사람들의 시각이 충격 같은 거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유튜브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라는 고민들, 그런 것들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요즘같이 불확실한 시대에 유튜브만큼 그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정직하게 기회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이버 TV는 개인들한테 채널을 열어주지 않아요. 인기가 많거나 유명한 사람들에게만 혜택을 주어주죠. TV 프로그램들, 계약 맺은 그런 프로그램들 위주로, 연예인들 위주로, 유명한 것들 위주로, 그런 것들 위주로 올라오고 있기도 하고요. 또 어떤 법인이나 그런 자료들이 있지 않으면 허용되지 않는 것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많은 대중들이 소비는 하겠지만 뛰어들진 않고 있죠. 저는 중산층도 아닌 그런 일개 시민으로서, 소시민이죠. <clears throat> 힘도 없어요. 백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런 소시민으로서 앞으로 살아가야 될 게 막막하긴 하지만 그래도 유튜브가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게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식들이 조금 더 그런 것들이 보편화된 사회에서 살게 되겠죠. 공평하게 주어지는 기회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유튜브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지 않나, 전 세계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평등, 공평, 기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 기회를 잡는 것, 그리고 그런 기회를 누리는 것, 그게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저항 같은 것, 그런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 할 수 있는 채널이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그런 소통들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을 먼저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는 것, 또 그분들이 앞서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 같이 나가자, 같이 해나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어떤 기분인지 알 것 같아요. TV 한세상님이 여러분들의 승리입니다 라고 했던 그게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물론 부럽습니다. TV 한세상님이 부럽긴 하지만 저도 그렇게 되고 싶긴 하지만 그분 스스로가 찾아낸 그분의 소통 방식, 또 그런 것들 진심 어린 그런 소통 방식들이 통한 거겠죠. 제발 그런 것이길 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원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소통이 이루어지는 걸 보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대표적인 모델로 한세상님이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들이 평범한 일반 사람들에게도 희망이 되어지고 나누어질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일까요? 그리고 얼마나 공평한 일이 될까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진다면, 내 삶에서 이루어진다면 나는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들도 꿈꾸게 되고요. 그렇게 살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의 삶이 바뀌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가 그렇다고 단정짓기는 뭐하지만 물질 만능주의나 사람이 우선이기보다는 성과와 성공, 부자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우선이 돼버린 시대에 그런 것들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다. 사람의 가치를 발견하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온 인류의 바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기업들과 많은 자금들이 자신들의 이미지를 만들어 오지만 그 껍데기, 그 만들어진 이미지 내면에는 다른 그림자가 있고 불편한 것들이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죠. 근데 유튜브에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아무도 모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목되어지고 그 사람들이 성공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지고 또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 바라보는 사람들은 무언가 희망, 그리고 내 스스로 영혼을 잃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마음들, 내 영혼을 그래도 소유하고 싶다, 내 영혼을 지키고 싶다, 지켜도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 그런 꿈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한세상님, 그리고 다른 소통하면서 이렇게 커나가는 그런 크리에이터 분들이 그런 것들 때문에 분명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가 성공하는 것들을 바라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 가진 생각들, 더 많은 사람들과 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제 얼굴이 보여지기 때문에 진짜라는 것들이 오히려 더 전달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소수의 사람들이었고, 분명 영향력 있는 사람들만, 그런 사람들만 이야기할 수 있었고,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만 사람들한테 울려 퍼졌고, 그것들 이용해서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그 이미지를 만들어내서 정치에 사용한다거나 어떤 흐름들을 인위적으로 조작했었죠. 한 게 맞죠.
근데 지금은 유튜브는 그런 조작이 좀 더 어려워졌다고 하는 게 맞겠죠? 언젠가는 이 유튜브의 어떤 이미지 조작이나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자금이나 세력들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들은 유튜브를 하는 많은 진정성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밝혀질 것이고, 그것들은 거기서 힘을 얻지 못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개개인의 마음들이 모아지는 것, 그리고 개개인의 마음들이 하나가 되는 것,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건 무엇일까요? 평화, 사랑, 안정, 그리고 공평, 정의, 이런 것이겠죠. 그런 것들을 속이고 가리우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분명히 알고 싶고 분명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거, 대중들의 눈을 속이려고 하고 대중들의 귀를 막으려 하고 거짓으로 이야기했을 때 그렇게 하는 것들이 지나고 나니까 다 밝혀졌지만, 애초에 그런 것들이 없이 하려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채널들, 그런 소통의 도구들이 필요하겠죠. 유튜브가 그런 채널이 되는 것 같아요. 가히 혁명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으니까. 어쨌든 기분이 좋은 것도 같고 무섭기도 하고요. <laughs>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기득권자들과 잃지 않으려 하는 자들은 어떻게 할 것인지, 목소리를 많이 낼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것도 궁금해집니다. 일개 시민으로서 아무 힘도 없지만 한 분의 성공 사례가 많은 사람들의 성공 사례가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경제적인 얽매임에서 자유로워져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고 가치 있는 것들을 해나갈 수 있고 가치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그 일들, 그런 날들을 빨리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 다 해도 됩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꾸만 요 자막이 자꾸만 나오죠. 이 자막 이거 치우려고요. 또 나오네. 치우려고. 자막 없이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많은 좋은 영상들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은 좋은 영상들을 만들어서 또 이 유튜브를 시청하는 많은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시고 또 정보도 많이 주시고 그런 분들이 많아지고 또 그런 분들이 많이 성공을 하고 그런 분들을 통해서 더 정직한 정보들이 우리에게 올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많은 분들은 또 자기의 이야기를, 자기의 생각을 가감없이 이야기하며 토론하며 서로의 다름도 인정하고 건강하게 자기 마음들, 자기의 생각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한세상님께서 또 어떤 일들을, 어떤 기록을 또 세우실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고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으셨고 또 앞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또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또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자신이 이제 공인이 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공인으로서의 삶, 많은 사람들의 성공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대상이 된 사람이잖아요. 어떤 것들이 주어졌을 때 그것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그런 책임감, 그런 짐들을 느끼시기 때문에 또 한세상님께서 그런 멘트들도 남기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부디 좋은 채널 되시길 바라고 또 많은 유튜버들에게, 초보 유튜버들에게 많은 귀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뭐 큰 기술을 갖고 있는 게 아니지만 그런 것도 다 집어치우고 조금 더 조금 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욕심 부리지 않고 그렇게 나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간은 1시 15분, 편집하시는 많은 분들이 지금도 계실 것이고 자신의 채널을 구독해달라고 하는 많은 노력들을 지금도 하고 계실 텐데 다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돈의 노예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도 나도 경제의 자유가 있다면 서로 차별할 이유도 없겠고 차별할 마음도 없겠죠. 그런 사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밤도 즐거운 밤 되시길 바라고요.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하네요. 편집할 때 너무 힘들어. 쓸데없는 말 너무 많이 해서. 저 이거 헤리파터 컨셉 잡으려고 이거 샀는데 컨셉 없애야 되나. <laughs> 밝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또 제가 갖고 있는 엉뚱한 생각들 많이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리파터였습니다. 안녕.